하나님 아버지, 우리 백성들이 너무 오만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타락한 민족이 되었기 때문에 회복시키려면 다시 한번 풀무불에 넣으실 수밖에 없고 그러면 어려운 국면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말씀하셨으니 회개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상 숭배에 대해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옵소서. 큰 그림을 볼 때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세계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쓰실 것은 분명하지만 그러기 위해 내부적으로 곪아 터진 암덩어리, 지독히 잘못된 국민들의 기본적인 사상과 인식들, 뿌리 깊게 박힌 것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주여, 이 나라에 니느웨의 회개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왕부터 가축까지 다 죄를 무릅쓰고 금식하며 회개하게 하옵소서. 백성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교회와 주의 종들, 성도들이 깨어나 회개하게 하옵소서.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나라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사람들의 생각이 약하고 모든 사람들의 죄가 관영하면 야곱의 환난을 피할 수 없음을 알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 다음 르호보암 왕 때 여로보암이라는 악한 왕을 세우셨습니다. 우리나라도 성경대로 가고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르호보암 왕 때 두 나라로 쪼개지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남유다는 하나님의 긍휼이 계속 있어서 지켜주시려 했지만 하나님을 배도하고 배교하는 일들을 계속했기 때문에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하셨습니다. 우리 남한이 남유다이고 야곱과 같은 나라이니 야곱처럼 찬탈하고 빼앗고 속이고 거짓말을 하고 그러면 우리 국민 전체의 환도뼈를 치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깨닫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것이 6.25 전쟁 이후에 북한의 신앙인들이 내려와서 밤마다 새벽마다 기도하고 산마다 기도하고 굴마다 기도하고 금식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기도원마다 차고 넘쳤던 그때처럼 다시 회복되게 하옵소서.
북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기고 또 악한 왕들이 계속 세워졌는데 남유다는 히스기야 왕, 요시야 왕 같은 왕들도 있었는데 갈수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 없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똑같습니다. 주여, 하나님이 이 나라를 반드시 세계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쓰실 것인데 그런 과정을 혹독하게 겪지 않도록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교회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죄를 무릅쓰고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이 민족의 죄악을 끌어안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교회가 타락하니 나라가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 주옵소서. 탄핵 정국을 거쳐 다른 정권이 들어섰지만 나라 안팎으로 너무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고 국민들이 깨어있지 못하고 성도들이 말씀 가운데 바로 서지 않으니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함에도 깨어 기도하는 이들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나라의 혼란한 상황과 희망 없음을 바라보며 전 국민이 우울증으로 어려움을 호소한다는 소식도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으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도울 힘이 없는 방백을 의지하지 말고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가 회개하며 기도할 때 분명 회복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소망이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며 대한민국을 회복하게 하시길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